안녕하십니까. 뉴스광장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. 해상운임 폭등에도 부산 상하이 수출입 화물 운임은 여전히 컨테이너 하나에 일 달러 수준에 머물러 왔습니다. 수출입 불균형 때문인데요. 그런데 항만 적체 현상이 길어지면서 컨테이너 수급이 제대로 안 돼 이 운임마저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보도에 최재훈 기자입니다.
미국발 물류대란이 장기화하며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노선에서 해상운임이 폭등하고 있지만 부산에서 중국으로 가는 수출 컨테이너 운임은 예외였습니다. 해상운임 공표 사이트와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상하이에서 부산항으로 수입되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한 개 운임은 오백 달러 수준, 반면 부산항에서 상하이로 가는 운임은 일 달러에 불과합니다. 이 같은 운임 차이는 한중 수출입 화물의 불균형 때문에 발생합니다. 올해 상하이에서 부산으로 수입된 이십 피트 컨테이너 화물은 지난 팔월 기준 삼백칠십육만 개, 반면 수출화물 컨테이너는 이백구십육만 개입니다. 팔십만 개나 차이가 납니다.
이 빈 컨테이너를 어, 중국이 어차피 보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. 어, 그런데 화주로부터 일 달러라도 받고 화물을 운송하게 되면 이 컨테이너를 처리하는 데 발생하는 부대 비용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선사로서도 어, 득이 되는 것입니다.
해상 운임을 빼고 하역료와 야적장 이용료 등 컨테이너 하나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 수백 달러입니다. 그런데 최근 항만마다 컨테이너 적체 현상이 심화해 일 달러 운임에도 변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.
난생 처음 중국 운임 인상된다는 말이 나왔어요. 오십, 백으로 올린다는 얘기가 지금 최근 한 일, 이 주 전부터 나오고 있는데 상해 닝보 체선이 심하고 이래가 회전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시월에 출항하는 모든 배들에 짐이 다 들어왔어요.
연말 특수를 대비하기 위한 미국 수입 물량 급증으로 물류 대란이 심화하며 또 한 번 해상운임 폭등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최재훈입니다.